트럼프발 글로벌 관세전쟁 시작됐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캐나다, 멕시코를 상대로 보편 관세를 부과하면서 전 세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중국, 캐나다, 멕시코의 반응은? 캐나다는 미국산 제품에 25% 보복 관세를 선언했습니다. 트뤼도 총리는 미국산 대신 자국산 구매를 국민에게 호소했습니다. 멕시코는 플랜 B를 가동하며 보복 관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셰인바움 대통령은 미국이 펜타닐 문제를 핑계로 중상모략한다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중국은 WTO 제소와 보복 조치를 예고하며 미국의 추가 관세는 국제규칙 위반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세 나라 모두 협상의 문은 열어두었습니다. 트뤼도 총리와 셰인바움 대통령은 대화를 원한다고 밝혔고 중국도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글로벌 자유무역의 질서를 흔드는 관세 전쟁. 과연 그 끝은 어떻게 될까요? 주식탐정 금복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